중세 전장에 쇠뇌가 등장하자 판도가 크게 흔들립니다. 철갑을 두른 중세 기사들, 기사도의 상징이던 그들이 동네 보병 아저씨 손에 픽픽 쓰러지기 시작한 거죠. 말 그대로 몇 번 훈련도 안 받은 보병한테 허무하게 무너진 겁니다. 그러니 기사 계급의 권위, 봉건 질서까지 같이 흔들렸고요. 전술적 패러다임이 송두리째 뒤집힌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귀족들이랑 교회가 깜짝 놀랐는지 천백삼십구 년 제이 차 라테란 공의회에서는 이런 선언까지 나옵니다. 이건 신에게도 혐오스러운 무기다. 적어도 같은 기독교인끼리는 겨누지 말라. 물론 이전에도 전장에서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하고 비난받았던 무기들은 많았어요. 예를 들어 고대 인도와 로마에서는 독화살이나 독을 이용한 전투를 비겁하고 부정한 방법이라 규정했죠. 비잔틴 제국의 그리스의 불같은 화염무기 역시 적을 산채로 불태우는 잔혹성 때문에 악마의 무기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중세 초기에도 불화살이나 투석 화염탄 같은 불을 이용한 무기들이 종종 문제로 지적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주로 너무 잔혹하다, 비인간적이다 이런 이유에서 비난을 받은 거지 공식적으로 국제적이거나 종교적인 금지령이 내려진 경우는 거의 없었죠. 그런데 쇠뇌는 달랐습니다. 잔혹함의 문제가 아니라 중세 봉건 질서와 기사도 문화 자체를 뒤흔드는 무기라는 거였죠. 훈련된 기사와 평민 보병 사이에 존재하던 군사적 사회적 벽을 단숨에 허물어버렸기 때문에 교회와 귀족 사회는 위기의식 속에 이런 선언까지 하게 된 거죠. 그런데 또 웃긴 건 이교도랑 싸울 땐 괜찮다고 예외를 달아두죠. 형제끼리 싸울 때는 반칙, 근데 밖에서 싸울 땐 오케이 이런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유럽의 군주국들은 이 금지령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죠. 아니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왜 안 써? 하고 적극적으로 쇠뇌병을 편제했어요. 실제로 십자군 원정의 공방전에서 쇠뇌는 핵심 전력으로 계속 투입됐어요. 그 순간부터 이른바 종교적 금지령은 사실상 종이 쪼가리에 불과해졌죠. 비유하자면 지금의 화학무기가 인도주의적 원칙과 국제법 때문에 금지된 거라면 쇠뇌는 사실 귀족 체면 지키려다 나온 선언이었을 뿐. 그래서 정작 전장에선 다들 모른 척 하면서 아주 잘 써먹었던 무기였습니다. 자, 그럼 이 쇠뇌의 탄생부터 전장을 바꾼 파괴력, 그리고 그 무기가 가진 이상한 상징성까지 낱낱이 파헤쳐 볼게요. 먼저 쇠뇌는 중세의 발명품이 아닙니다. 이미 중국 전국시대, 기원전 오 세기 무렵부터 노라고 불린 중국식 쇠뇌가 있었죠. 또 같은 무렵, 기원전 사 세기쯤 고대 그리스에도 쇠뇌가 등장하는데요. 그게 바로 가스트라페테스라는 무기였습니다. 구조는 단순했어요. 활을 눕혀놓은 듯한 모양의 사수가 배로 눌러 장전하는 방식. 이름 그대로 배로 누른다는 뜻을 가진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쇠뇌가 진짜 무서워지는 건 중세 유럽에 들어서면서부터입니다. 구 세기에서 십일 세기 무렵 십자군 전쟁을 앞두고 쇠뇌는 전장의 중심 무기로 급부상했죠. 쇠뇌는 활보다 훨씬 강력한 장력으로 화살을 발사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누구나 일정 시간 훈련만 받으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쇠뇌가 나오기 전까지 기사는 사실상 전장에서 철통보험이 있던 셈이었죠.
값비싼 말에 올라타고 철로 된 갑옷을 두르고 창이나 검으로 돌격하면 평민 보병이 쥔창이나 짧은 활 따위로는 뚫을 방법이 거의 없었습니다. 평민이 기사를 죽일 확률은 마치 주머니 칼로 탱크를 멈추려는 것만큼 희박했죠. 대부분은 다른 기사와 맞붙어 쓰러지거나 수십 명의 보병이 몰려들어 간신히 잡아내는 식이었어요. 그런데 쇠뇌를 사용하면 농부 출신 보병도 며칠만 훈련받아서 방아쇠만 딸깍 당기면 철갑 기사도 한 방이면 game over. 긴 훈련 없이도 기사 계급을 위협할 수 있는 무기, 이게 당대 전쟁 질서를 뒤흔들기 시작한 거죠. 특히 십이 세기 금속재 부품과 윈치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쇠뇌는 완전 괴물이 돼요. 화살 하나가 이백 미터 날아가고 철갑도 뚫고 심지어 말탄 기사도 한 방에 떨어뜨렸어요. 쇠뇌의 무서움은 단순한 관통력에만 있지 않았어요. 그건 전투 방식의 구조 자체를 바꿔버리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먼저 보통 활은 장력 자체가 사람이 손으로 당길 수 있는 범위로 제한되죠. 그런데 쇠뇌는 크랭크나 발로 누르는 장치를 이용해서 훨씬 강한 힘으로 발사할 수 있었죠. 대표적인 아르발레스트는 최대 사백 킬로그램 이상의 장력을 갖는 것도 있었는데 이게 철갑을 관통할 수 있었던 이유인 거죠. 오십 미터 이내에서 명중하면 그 철판을 뚫고 들어가 내부 장기를 관통할 수 있었거든요. 전장에선 단 몇 명의 쇠뇌병만 있어도 기사 대열이 주춤할 정도였어요. 그 중에서도 단연 가장 유명한 건 제노바 쇠뇌병이었습니다. 그냥 활 쏜다고 다 같은 궁수가 아니던 시절, 이탈리아 제노바 출신 이들은 쇠뇌 하나로 유럽 용병 시장에 샤넬 같은 존재가 됐죠. 제노바가 쇠뇌병으로 이름을 떨친 건 단순히 잘 싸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제노바는 중세 지중해를 대표하는 해상 도시국가였는데 해상무역으로 축적한 막대한 부를 갖고 있었거든요. 이 돈으로 무기 제작 기술을 끌어올렸던 거죠. 제노바 장인들은 방수 처리된 노끈과 장정기, 그리고 대형 방패인 파빌리온까지 포함된 고품질 쇠뇌 세트를 만들어냈어요. 단순히 무기만 파는 게 아니라 장비와 기술, 운용법까지 묶어서 제공하는 풀 패키지였던 거죠. 게다가 제노바에는 쇠뇌병을 전문적으로 훈련시키는 길드 조직까지 있었어요. 여기서 병사들은 체계적인 사격 훈련과 전술 교육을 받고 집단 전술로 움직였죠. 교대로 장전해 화력을 끊임없이 이어가는 방식도 가능했죠. 그 결과 제노바 쇠뇌병은 당시 기준으로는 거의 현대식 특수부대처럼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명성을 단숨에 각인시킨 건 바로 십자군 전쟁. 천구십구 년 제일 차 십자군의 최종 목표였던 예루살렘 공성전이 시작됩니다. 삼 년 넘게 이어진 원정의 끝에서 십자군은 마침내 성지 앞에 도착했지만 문제는 간단치 않았어요. 예루살렘은 높은 성벽과 단단한 방어시설로 무장한 도시였고 단순한 돌격으로는 돌파가 불가능했어요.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제노바 쇠뇌병이었죠. 당시 성벽 위에서 수비하던 이슬람 병사들에게 제노바 쇠뇌병은 악몽 같은 존재였어요. 장력도 강하고 조준 정밀 사격이 가능한 쇠뇌는 일반 활보다 훨씬 강력해서 성벽 위에 있는 적들을 정밀하게 저격하며 십자군 보병들이 공성탑을 밀고 접근할 수 있는 안전한 여건을 만들어주었죠. 이처럼 전쟁에서 제노바 쇠뇌병은 성벽 공략이나 철갑기병 제압 같은 고난도 임무를 맡아 큰 성과를 내면서 그 명성이 전역에 퍼지는 건 당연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사건. 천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프랑스 리무쟁의 작은 성을 포위하던 잉글랜드 왕 리처드 일 세. 바로 우리가 아는 사자심왕이죠. 그가 성벽을 둘러보던 순간 위에서 날아온 쇠뇌 화살 한 발이 어깨를 깊게 파고들었어요. 그런데 그 화살을 쏜 사람은 놀랍게도 기사도 귀족도 아닌 그냥 농부 출신이거나 어린 소년으로 전해지는 피에르 바질이라는 이름의 병사였죠. 상처는 심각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리처드도 죽음을 직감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좀 뜻밖의 장면이 벌어집니다. 왕은 피에르를 불러들이더니 복수는커녕 자비를 베풀었어요. 리처드가 직접 이렇게 말한 겁니다. 너를 죽이지 않겠다. 살아라. 그리고 나의 은혜로 세상의 빛을 보아라. 심지어 백 실링의 보상까지 내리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리처드가 결국 세상을 떠나자 그의 마지막 명령은 지켜지지 않았어요. 부하였던 용병대장 메르카디에가 왕의 뜻을 무시하고 피에르 바질을 끌어내어 박피형벌을 가한 뒤 교수형에 처해버린 겁니다. 결국 사자심왕의 최후는 기사와의 화려한 결투가 아니라 성벽 위 무명의 쇠뇌병이 쏜 한 발의 화살이었어요. 이 사건은 중세기사 사회에 큰 충격을 던졌죠. 왕조차도 평범한 병사의 쇠뇌 앞에서 쓰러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장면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또 반전이 있어요. 기계화 무기인 쇠뇌가 아날로그 끝판왕 장궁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진 사건이 벌어집니다. 백년전쟁의 크레시 전투. 프랑스군은 자신만만하게 제노바 쇠뇌병을 전열에 배치했죠. 그들은 유럽 최정예 용병이었고 값비싼 장비와 실력을 갖춘 기계화 병력이었어요. 프랑스는 이들이 화력을 쏟아붓고 나면 뒤이어 기사들이 돌격해 승리를 따낼 거라 기대했죠. 그런데 문제는 하늘. 전투 직전 비가 내려 쇠뇌의 노끈이 축축하게 젖어버렸습니다. 쇠뇌는 성능이 급격히 떨어졌고 장전 속도는 더뎌졌어요. 반면 잉글랜드의 장궁병은 분당 약 여덟 발을 쏘아대며 폭우 속에서도 화력을 끊임없이 퍼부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어요. 제노바 쇠뇌병은 제대로 사거리도 못 내고 일방적으로 갈려나갔죠. 이 전투는 기계화 무기 쇠뇌가 인간 숙련에 최적화된 아날로그 장궁에 패배한 아이러니를 보여주는 대표적 장면이에요. 기술이 인간을 대체할 것 같았지만 결국 그날의 승부를 가른 건 기계가 아니라 숙련된 인간의 연사력이었거든요. 여기서 쇠뇌와 장궁의 차이점을 간략히 정리해보면 쇠뇌는 짧은 훈련만으로도 강력한 관통력을 낼 수 있고 조준과 단발의 정밀 저격에 유리했지만 장전이 느려 야전에서는 불리했고, 반면 장궁은 숙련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연사 속도가 빠르고 넓은 전장에서 기동성과 화력면에서는 장점을 가졌던 거죠. 이처럼 쇠뇌와 장궁은 단순히 어떤 무기가 더 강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전략적 쓰임새 자체가 달랐던 무기였다는 것. 그렇게 한때 기사들도 두려워한 무기, 교황청마저 금지령을 내렸던 쇠뇌는 중세 후반까지 성벽 위와 도시 방어에서 마지막 저격수처럼 버텼지만 곧 화약과 총기의 등장으로 그 입지를 잃어가면서 전장에서 사라져가죠.